어려운 게 아닙니다. 빵집에 빵이 있대. 우리 빵집에 한번 가보자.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맛있는 빵이 있대. 빵집에 같이 가보자. 어떤 영화가 재밌대. 같이 보러 안 갈래? 어떤 식당에 맛있대. 거기 가서 밥 먹자. 여러분, 이게 전도인 거예요. 빵집에 빵이 있다는 아주 당연한 이야기를 하는데 사람들은 거기에 마음이 들어갑니다. 어떤 영화가 재밌대. 아주 당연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사람들은 거기에 마음이 움직인다고요. 빵집에 빵이 있대. 맛있는 빵이 있대. 마음이 움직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라는 빵집에서 여러분들이 이 오늘 예배를 드리고 바깥으로 나아가서 여러분들의 주변 사람들에게 전할 것이 이것이에요. 우리 교회라는 빵집에는 빵이 있어. 전도입니다. 어렵지 않은 거예요. 같이 가보자 한마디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빵은 아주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들에게 전해줍니다. 이 교회라는 빵집에서 여러분들의 손에 들려지는 그 빵은 아주 아주 놀라운 빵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아주 재미있는 예수님의 자기소개가 있어요. 예수님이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한국어로 떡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 이 영어와 히브리어로 바꾸면 이 떡 무슨 단어일까요? 빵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가 빵이라고 이야기하세요. 빵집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이 내가 빵이라고 이야기하세요. 교회라는 빵집에 있어야 할 빵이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이 생명의 빵인 예수님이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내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육 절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돌보셔서 주시는 겁니다. 이 자리에 예배하기 위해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선물로 주시는 선물이 바로 이 생명의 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십자가로 우리를 사랑하신 그 결과가 하나님 안에서 얻는 생명이라는 거죠. 여러분, 전도는요, 이걸 전하는 겁니다. 내가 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위로를 얻어 말씀을 통해 힘을 얻어 이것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흘려보내는 게 전도인 거예요. 내가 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배우면서 친구야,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알았다? 이게 전도인 겁니다. 이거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게 전도인 거예요. 그게 어려운 사람들은요, 여러분, 빵을 가지고만 있어도 됩니다. 여러분, 맛있는 빵집에 가면 무슨 냄새가 나나요? 빵 냄새가 납니다. 갓 구워서 나온 그 빵 냄새가 문 바깥에서부터 코를 찔러 들어오죠. 여러분, 교회라는 빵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빵을 여러분들의 마음에 품고만 잘 돌아가도 그 빵의 향기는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질 거예요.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겁니다. 밥 먹을 때 눈치 보지 말고 식사 기도하세요. 그것도 전도하는 겁니다. 아침이든 저녁이든 말씀 한 장 읽고 큐티하는 겁니다. 매주일 이 시간, 이 예배하는 시간, 여러분 친구들에게 이야기하세요. 나 예배하는 시간이니까 나한테 연락하지 마. 연락해도 못 받을 거야 라고 선포하세요. 여러분, 이게 전도입니다. 연락 와도 안 받는 거예요. 옆에 친구가 이야기를 하고 쿡쿡 쑤셔도 대답 안 하는 겁니다. 대꾸 안 하는 거예요. 이 시간을 온전히 집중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그 자체가 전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교회라는 빵집에서 빵을 찾고 그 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인 거예요.